마하트마 간디, 인도의 위대한 지도자로서 평화와 비폭력을 향한 노력으로 세계적으로 존경받는 인물이다. 그의 삶은 우리에게 진정한 변화를 일으키는 가르침을 전하고 있다. 간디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우리의 내면에 깊이 파고들어 우리를 다시 생각하게 만든다. 안심, 부자로 있어라 라는 그의 명언은 우리에게 자신을 믿고 힘을 내라는 메시지를 전한다. 그의 말처럼 내면의 평화와 조화를 찾는 것이 진정한 부의 시작이 될 것이다. 눈에는 눈, 이빨에는 이빨이라는 그의 말은 복수와 살인의 악을 저버린다. 진정한 변화는 어떤 상황에서도 자제력을 잃지 않고 자기 자신을 지키는 것에서 비롯된다. 간디의 말과 행동은 우리에게 원만한 대화와 행동의 중요성을 가르쳐준다. 진정한 삶은 희생의 삶이다 라는 그의 명언은 이기적이고 탐욕스러운 욕망을 버리고 진정한 가치를 찾아가는 우리에게 큰 용기를 주는 말이다. 마하트마 간디의 삶과 가르침은 평화와 정의의 길을 밝혀주며 우리에게 변화의 길을 안내한다.